안정적으로 상대방이 기습적인 수를 노리지 못하도록 지금 변수 없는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려고 하거든요.
자, 들어올 여덟 개, 여덟 개인데
오,
자, 탱크.
이번에 들어가서 한번 잡아내는.
생각보다 많아요. 점사 시즈 모드 탱크부터.
자, 위에서 전면에 있던 거. 이쪽에는 탱크 제거하고 네 개 있는데 여덟 개 들어가서 이번에 지금 세 개 정도 끊어내고 빠집니다.
와.
네.
팩토리의 숫자 네 개를 보고 좀, 아, 좀, 아, 겁을 먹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 역할을 vulture가 좀 해주고 있고 뒤에
네. 네.
예.
dropship 탱크까지 동원해서 밀어붙이나요 이번에.
예, 이렇게 two 탱크를 태워 다니면서 이 병력 잡아먹는 게 정말 환상적인데, 자,
오. 네.
아, 다크.
자, 하지만 여기 다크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어그로 끌어주고 있고.
와, 다크. 자, 어, 시즈 모드 못하게 막아준 건
네.
네.
좋았고요.
그 어, dropship과 다 vulture의 견제 자체를 잘 막았기 때문에 열한 시 앞마당에도 지금은 에, 과감하게 넥서스를 올리면서 캐논 공사까지 할 수도 있어라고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반응 속도 좋아요.
아, 적중이죠? 네.
네, 한 번으로 시야 잡아두고 있어요.
pylon. 자, 앞마당 미네랄 중앙에 캐논 하나 정도는 있어야. 와!
네.
네. 이영호 선수는 지금은 command center 가스 멀티를 하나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command center를 다른 곳에다가 지어서 날리면서 한 번은 싸워야 됩니다.
예.
네, 일업 타이밍.
예.
네.
예, 겁을 일단 주는 거거든요. 너 내 우리 앞마당 본진 노리면은 빈집 털 거야.
예.
그렇죠.
게다가 열한 시에 게이트웨이 잔뜩 있단 말이지.
네. 자, 위에 위쪽으로 병력 올라갔고, 여기서 지금 마인 매설 해놓고 있는데 제거하고 좀 들어옵니까?
자, 어찌됐든
예.
뚫으러 들어갑니까? 이번에 다섯 시로.
예, 마인은 해체를 했고 테란의 병력을 쓸어내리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네.
예.
삼일업된 병력 뒤잡으로 내려옵니다.
와, 예, 이게 앞마당을 붙으면서 안정적으로 막고 이게 내려와야 되는 건데, 막아내는 와중에
나갔던 병력 뒤쪽 돌리고 있는데요. 네.
케이씨 필드?
확장 두 개씩 구현하는 능력이 있는 이영호인데,
네.
네.
탱크, 탱크.
자, 이에프가 안 보이고요, 지금 매트를.
예, 자, 스텝 뿌리면서 이 병력 지금 잡아내기 위한 움직임인데요.
자, 언덕 위에서 어찌됐든 항전을 해봤습니다만은 stasis field는 뒤쪽에서 vulture 하나, 탱크 하나 지금은 올렸네요.
네. 네.
여기 흐름을, 이영호 선수의 공격 흐름을 한번 끊어줄 필요가 있거든요.
한시 쪽으로.
예.
저 진짜 많이 먹었고 게이트웨이도 많은데 병력을 한 덩어리로 모으지 못하면은 그 위력은 반감됩니다.
네.
네.
그렇죠.
자,
잘 시간을 주게 되면은 이게 원할 거 다 합니다. 확장 두 개 부수는 그런, 아, 움직임을 보이, 보여주고 있는 이영호 선수고요.
어, 그냥 위쪽으로 이제 한시 쪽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틀었어요.
네.
실수로 그 리콜업을, 어, 글쎄요, 예, 안 했을 수도 있겠고요.
네.
예, 그럴 가능성이 지금은 가장 높다고 봐야겠죠.
가는 액션이 나왔습니다만 뭐 여기서 시전하지 않았고
예.
네.
탱크 지금 얼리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에 얼려져 있는 저 탱크까지 모두 다 잡아먹을 생각을 해야
와, 잘
와!
돼요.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어요.
예, 지금 dragoon 비율이 깨져 있을 때 vulture로 zealot들을 다 잡아내는 게 필요하겠고요.
예.
네.
그렇죠.
자, 뒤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는 상황인데 zealot 숫자가 좀 많이 부족하죠.
어차피 열한 시 쪽에 있는 병력은 싸움이 지금 결국은 열한 시 쪽에 있는 병력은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은 많이 걸리고 아직 병력이 생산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힘이 만약에 무너지게 되면은 stasis field를 쓰고 난 이후에 잡아야 되는데 지금 잡을 병력이 없어요.
네. 네.
그냥.
그렇죠.
예.
예.
여기 한시 쪽은 완전히 밀렸습니다.
예.
command 점사에서 깨려고 가는 겁니다, 이거는.
자, 같이, 같이 있는 분위기가 될 수 있어서, 예.
네, 이 병력 손실이 크죠? 여기가 무덤이 되는데요.
네. command 때려서 깨려고 지금 여기에 아, 게릴라전 펼치러 왔다가 오히려 일찍 걸렸기 때문에
네. 체제!
지지, 야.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네.
이렇게 가죠.
야, 구석구석 찾아보겠다라고 거의 찾긴 찾았는데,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거의 다 찾아봤다고 보거든요.
네, 오오오. 예, 여기서 보고, dragoon 보고, 오오오.
아! 보기는 봐요.
바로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예.
자,
아직까지는 냄새를 맡기가 힘들어요.
어, 예.
예, 일단은 돌아가긴 돌아가거든요. 무엇이 돌아가든 공업이 돌아가든 사업이 돌아가든 돌아가긴
네.
아,
한번 더 꽈어요.
돌아가거든요.
이러면서 마인 개발이 빠르게 되어야, 예, 할 거고.
컴, 이게 마인 해체 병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자, 예.
어, 이거 여기, 여기
있어요.
그렇죠.
마인 해체 병력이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zealot이
있어요.
어, 해체, 해체.
이게 zealot이 둘 해체해야 됩니다.
자, 생각해야 됩니다.
자, 둘.
다시 한번 또 와요, 또 가나요, 또 가나요.
생각해야 돼요. 마인
마인을 왜
마인, 또 가나요, 또 가나요.
이게 왜 갑자기 zealot입니까?
제거할까 생각을 해야 돼요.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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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막.
자, 길막.
자, 다크 구라 알았어요.
예, dark, dark, dark.
다크 구라 알았어요.
아, 그래 마인 두 개가
네, 오, mine 하나.
아, 마인,
와!
아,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마인에 반응 안 합니다. 네. 자, comsat 이제 예, comsat 달아야죠.
달려요.
예.
자, 어떻게든 시간이라도 끌어줘야 됩니다, 이번에.
네.
자, 지금 다리 뒤쪽에 또 하나의 Dark Templar가 좀 있고, 여기 하나는 지금 제거했어요.
comsat 하나. 아, 두 개가 달렸기 때문에 자,
예. 오, 생존해야 됩니다.
예, 살아야 돼요.
어, 살아야, 살아야, 이거,
살아야 돼요. 안 살면은 딱!
육!
와!
아우!
<laughs>
야, 다크.
Robotics support bay가 <laughs> 올라갔습니다, 지금.
예.
네.
오, 속업까지.
네.
오, 지금 리버 테크.
터렛 하나 건설했는데, 아, 이게 vulture에 또 딱 걸렸기 때문에 터렛은 올라가겠네요, 지금.
예.
자, 자, 우선은 뭐 들어갈 틈이 그렇게 있진 않습니다. 지금 방어태세를 갖춰놓고 있어요.
예.
센터에 지금 들어간 배치. 추가 확장 공사 들어가고 있는 이영호 선수 테크는 시즈 모드 했어요.
아, 예,
한 방만.
맞아요.
옵저버 커팅.
어, 아!
아, 셔틀.
아!
예, 기리는 리버
자,
예.
터졌습니다.
이게
이거를
그런데 탱크가 많지가
zealot.
잡아먹어야죠.
않아서,
오!
자, 탱크라도 잡아먹고
자, 탱크가 많지가 않아서,
예.
시간 끌어야죠. 뒤에 아, 탱크 또 와요, 또 와요.
네. 탱크, 아, 둘만 잡아먹고, 그 다음에 저 command center 때려서 에스씨브이가 지금 command center 못 찍게끔 만들고 본인은 미네랄 확장기지 돌아가고 dragoon 살아나가면 괜찮아요.
예.
네, 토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 팩까지 늘려요.
예.
네, 추가로 게이트 세 개, 칠 게이트 지금 맞추고 있는 김승현 선수고, 자, 아래쪽에 넥서스 완성된 거 지금 확인했고, 에고 좀 돌아가죠.
여기 와, 여섯 시, 여섯 시 넥서스가 이거 지나가는 거 봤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지금 잡았습니다.
예. 자, 이번에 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잡았어요.
뭐, 어, 진짜 이런 꼼꼼함이.
여섯 시 쪽. 반응 속도가 기가 막혔어요.
<laughs> 예.
아니거든요.
꼼꼼함을 얘기하면 항상 하나를 놓쳐요.
예.
아, 이게, 이게.
네.
그렇죠.
꼼꼼함을 얘기하자마자 네,
이 누수가 생기는데요.
예.
홀러간 모습이 보입니다.
예, 그렇죠.
이게, 예.
이거는 그냥 예, 진짜 들어, 들어가기 딱 싫게 해놨거든요.
방금 이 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안쪽 들어가는데요. 마인 제거하고.
지금 입구
예.
예.
쪽을. 예, 여기
마인 매서 뒤에 공격까지.
자,
stasis field.
자, 얼려놓고 들어가는데, 아, 아래쪽 터렛이 많아요.
마인과 탱크 위치.
자, 안쪽 들어가면서 깊숙이 이 탱크 숫자를 줄이던가 좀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자, zealot이 파고들어야지만
이엠피 들어가고요.
오,
되는데요.
이번에 탱크라인 무너뜨립니까?
예, 안쪽 탱크 숫자가 중요합니다.
무너뜨립니까?
예.
백업.
탱크 또 왔어요.
오,
두 개 올려놓고 아래쪽 일자
Stasis field.
예.
라인으로 탱크 시즈 모드.
자, 저 탱크를 확실히 걷어내거나 적당히 잡고 빨려들지 않는 게
아, 탱크 둘 걷어내고, 탱크 둘
네.
필요하겠고요.
걷어내고 command center 때리면 되죠.
그렇죠. 위로. 아,
예, 그냥 command,
예.
이번에 한번 공격 들어갔어요.
예, 위쪽에서 command center를 때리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열두 시 확장기지까지 갈 것도 아니고
네.
오?
일단은 멀티 타이밍을 한 타이밍 줄여도 지금 최대한 병력 위주로 상대방의 병력을 왕창왕창 줄여야겠다라고 마음 먹은 것 자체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김승현 선수.
그렇죠.
네.
굉장히 중요하죠. 세시 쪽 확장도 대놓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네. 삼이업 라인 잡았습니다.
삼이업.
와, 업그레이드.
예, 엄청나죠?
이거 싸우기 싫으면 Arbiter
예.
예.
보내야죠. 리콜 위치는
와,
아, 좀
좋아요.
그렇죠.
들어가네요.
리콜 위치,
예, 마법,
매직.
리콜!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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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여기서 리콜!
전설까지.
매직쇼! 매직쇼!
근데 zealot 기운이 너무 많고요.
mine up 쪽으로.
예, 아우,
아이고, 이엠피!
아이고.
이엠피.
오, 이엠피 머리 위에 꽂혔어요.
예. 네, 다섯 시 라인 쪽을 먹으면 가장 베스트인데,
네.
예.
자, probe는 아까부터 끼어 있는데요.
예.
예.
네.
정면에 보냈어야 됐어요.
와, 이거 삼이업 병력입니다.
예, 이거는 갇힐 것 같은데요, 병력이.
네. 이 센터는 무덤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어우.
와, 이거 어떡하죠?
예.
자, 위쪽으로 그냥 갑니다, 여기.
어, 지금 여기 이엠피요.
아, 이엠피 조심해야
어우, 와, 안 썼어요. <laughs> 예, 네.
일곱 시는 이 확장이 네 개
자, 리콜!
힘을.
들어가는데 이번에 와, 탱크.
자, 저 탱크 대기가, 아, 탱크 대기가 잘 버티는데요.
네.
예, 여기서 지금 zealot 들어가자 붙어야죠.
탱크가 네, 다섯 있어요, 다섯. 나오는 병력으로 막아야 될 수밖에 없고, 열두 시 쪽을 띄워도 세 시 쪽에 있기 때문에, 세 시 쪽에 있기 때문에 세 시를 바탕으로 해서 어, 꾸준하게 병력을 찍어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네. 자, 나오죠.
네.
자, 들어버렸습니다.
네, 여, 이게 열두 시를 막았으니까 열두 시 쪽으로 지금 command center를, 아, 일꾼을 열두 시 쪽으로 옮기면서 command를 아예 들어버리는.
많은 병력을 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한 번에 세 개를 부셨는데 네 개를, 야, 지금 탱크 많은 것도 아니고 네 개의 탱크로.
네. 여기 아, 깼어요.
자, 점사. 아, 거의 동시에 네 개를 부셨어요.
자, 확장기지는 위쪽, 아래쪽, 그 안쪽, 거기 바깥쪽까지 콜.
네. 네, 떨어졌어요, 리콜.
네.
예, 예, 본진 쪽 dragoon이 잔뜩 있었던, 아, 그 병력을 지금 리콜했네요.
자, 뭐 여기서 흔들어주면서 시간을 벌거나 좀 해야 되는데,
네. 요런 것도 지금은 자원줄에서, 자원줄이 지금은 없는 상태에서 상대방의 예, 본진 안쪽에 들어가서 막히는 거는, 시간을 끄는 거는 큰 의미가 없거든요.
어, 여기 에어쌉니다. 다섯 시가 또.
그것은 싸우겠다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죠.
뭐야, 지금 여기서 지금 stasis field
어, 리콜이!
자, 여기서 리콜.
안쪽으로 리콜, 리콜, 리콜.
아니, 리콜이 병력이!
아, 리콜이 이렇게.
아, dragoon 네 기 정도 지금은 온 것 같아요.
아, 지금 흑마법을 부려야 되는데 mana가 떨어지고 있어요.
네, 아, 탱크 라인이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본진 리콜은 지금은 막혔고, 결국 테란의 열두 시 확장기지가 돌아가는 가운데 다섯 시 라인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제재!
지제.
취재.
딱 좋은 예인데, 예, zealot을 왜 뽑았을까?
야, 엠블. 네.
아, 에서부터 시작된 아, 그런 의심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 마법을 원천 봉쇄해버려요.
다크 다크
초반부에 대한 그 초반부에 있어서 그 상대 전략에 대한 그 의심을 계속하고 있어요.
네.
조금씩 힌트는 있거든요. 야,
와, 이거는 진짜.
무난하게.
이건 뭐 마인
와,
야, 이거는
사이로 막다.
이거는.
야,
와, 이거
예.
이거 진짜 아우, 투명 망토 입은 듯한 이런
와, 와.
야,
야, 지금 외줄타기,
모습인데.
끌어들이고 리버.
외줄타기.
자, 앞마당 쪽에다가 에스씨브이 붙여놓으면서 수비할 수 있는 상황이죠.
네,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그거 남아있는 상황이고, 거기서 vulture까지.
예, 뭐든 지금은 예, 그 셔틀 견, 셔틀을 이용한
어!
와.
자, 리버 체력은 많이 빠졌어요.
내리면 터져요, 내리면 터져요, 내리면 터져요.
리버. 예, 리버 체력은 많이 빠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걸 파악한 건 정말 좋네요.
네. 자, 여기서 시간이 끌어지, 어! 들어갔어요.
근데 리버의 활약이 좀 크지 않았었고, 아, 일단 탱크는 전진을 합니다.
네, 셔틀 최대한 오래 오래 살려놓으면서 상대방에게 터렛 그 짓는 거 강요하고 본인은 게이트웨이 확보를 하고 이런 것들은 대단히 좋아 보입니다.
탱크가 있어요.
네.
센터 라인 쪽으로 지금 집요하게 파고드는 이영호 선수입니다.
최대한 최대한 깊숙하게 끌어들이고 나서 아비터가 나왔을 때 아, zealot 떨고 가면서 지금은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병력이 일단 나눠져 있고요.
그렇죠?
네. 자, 내린 병력 지금 정리했고, 지금 아래쪽에 내려오고 있는데요. 탱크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dragoon 위주에 발업도 지금 안 됐거든요.
네. 자, 발업이 안 됐습니다만은 결국 이제 트리플 지역 쪽을 위험을 자, scarab 한 방은 날렸습니다.
예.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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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아, 리버 터졌어요.
위쪽 탱크 잡아야죠. 위쪽 탱크.
네, 위에서 지금 여기 시야 확보 안 될 때 뒤로 돌아가면서 탱크 지금 파괴하고
네.
예, 와, 아, 넥서스!
위협에서 벗어나야 되나? 아, 넥서스 깨졌어요. 넥서스 깨는 성과를 좀 올렸고, 하지만 이영호 선수 나갔던 탱크가 전부 다 잡혔습니다.
네. 예, 그리고 어, 트리플이 깨지자마자 위쪽에 four nexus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쪽에서 자원 수급을 해가면서 병력을 꾸준하게 찍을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전진해서 지금 병력 배치해놓고 있는 김승현 선수가 여기 시선 돌려놓고 arbiter 보내는데요.
네. 자, 아홉 시 지역 쪽에 수비 라인이 많지 않아요.
Arbiter, Arbiter 레이콜!
예.
자, dragoon 이제 병력이 좀 내렸고 지금 들어버렸어요.
command center 점사, command center 점사, command center 점사.
여기 하나 깨는 성과를 좀 올려야죠.
질, 예, zealot 앞으로 달려나가고 command center 점사에서 자원줄을 끊어놓고 시간 끌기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김승현, 김승현.
예.
네, 지금 벌써 탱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정면까지, 예, 지금 뭐 건물이라도 지금 정면 쪽 건물이라도 이 마인과 함께 제거를 해주는 것이 좋겠고요.
네.
그렇죠.
자, 셔틀이,
동시에,
어, 셔틀.
어,
동시에 움직이는 건 나쁘지 않죠. 결국 동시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병력을 줄여주기만 해도
예,
어!
됩니다.
어, vulture 없을 때를 노려서,
자, vulture 없어.
예, stasis field.
zealot들 달려나면 탱크 대해서 그냥 죽이거든요.
자, 깨야죠. 탱크 깨야죠. 네 개, 네 개. 네 개 그냥 깨고, 이번에 입구 뚫어야 됩니다.
자, 도, 동시 두 군데, 동시 두 군데.
뚫어야죠. 하나 잡고. 자, 뒤쪽에는 탱크.
저, 그, stasis field 얼려져 있는 탱크도 잡아먹고, 예, 그러면서 아홉 시를 못 먹게 만든 건 안 좋습니다.
오. 네.
아홉 시 지역 확장 기지를 한 번은, 어허!
오, 그냥 나에 올려서.
네, 되게 귀찮게 하는 겁니다.
네, 시간 끌어주고 있거든요.
dragoon 둘에, dragoon 둘이 시간 진짜 잘 끌었어요.
활성화 빨리 돌려야 되거든요. 네, 지금 까다롭죠?
네, 자, 한 번
야!
와, 이번에 어, 마법 잘 들어가는데요.
더 stasis field. 예, 완전히 여기는 얼려버렸습니다. 다.
네.
자, 저 틈이 있어야 자, zealot들이 들어가는 건데, 자, 탱크 숫자가 많지 않은 것을 노려서,
자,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뒤에 탱크 풀렸어요.
아, 근데 뒤에 탱크 보강됐어요. 예, 뒤에 탱크가 보강됐습니다.
네, 추가가 됐고.
눈에 보였던 그 진출 탱크가 여섯 개 정도였었는데, 자, 이게 병력이 빈 공간을 찌르는 겁니다.
네.
네.
시즈 모드 하고 숫자가 돌아오고 있어요.
결국 정면 대결은 안 할 거고 계속 시간 끌면서 자신의 멀티 지역만 후벼 팔 거다라고 생각을 예, 하니까 이영호 선수도 김승현 선수가 걸려들지 않고 병력을 잘 모았습니다.
리콜!
자,
아,
아, 자, 이번에 여기는 자, 병력이 남았는데 절반 정도 파괴됐습니다.
네.
예, 병력이 살아남아야 병력을 끌어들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들이부어서 막아야죠. 병력 잡아줘야죠.
그렇죠.
네, 자, zealot 붙어요, zealot 붙어요.
어차피 예, 리콜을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있는 병력 가지고 쏟아부어서 요 정도 병력은 충분히 잡아먹어야 됩니다.
네, 자, 끌어내야죠. 탱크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자, 일 업이 이제 완료되어 있는 상황에서 아비터까지 끌고 와서 이 병력 걷어내면 확장기지 돌아가는 거죠. 자, 나온 병력 지금 정리했어요.
이백 병력으로 지금은 싸우겠다라는 이런 그 이영호 선수의 계산일 텐데 정면 대결 해줄 필요 없어요. 리콜을 활용을 하거나.
어느 한 군데를 살짝 아, 내주면서 리콜 혹은 빈 공간을 노린 공격이 필요하죠.
그렇죠.
네, 리콜로 확장기를 초토화시켜야죠. 자, 이번에 아래쪽은 좀 파괴됐습니다. 위쪽에 병력 좀 남아있고 깨야죠, 깨야죠, 깨야죠.
예, 지금 목숨의 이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는 확장 지역이거든요.
자, 여기
이거
이어서 이어서
들어갔습니까?
리콜 대비가 안
제이 차.
예, 들어가야죠.
되죠.
자, 리콜로.
렉터! 김승현의 렉터!
네.
마지막 목숨이 될 수 있습니다.
마법 렉터! 자, 여기 자원줄이거든요. 마지막 생명줄입니다. 여기는 이영호의 생명줄이에요.
여기를 그런데 이런 식으로 막아내고 이영호 선수는 지금 뽑힌 병력을 가지고 아, 에스씨브이 때문에 아,
아, 드라군이 댄스를 추고 있어요.
야, 춤출 때가 아니네요. 삼이업, 삼이업, 또 삼이업.
에스씨브이와 정군이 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그렇죠. 여기는 파리 타임 할 때가 아니에요. 파괴 타임 해야죠.
예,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이냐?
삼이업입니다.
예,
네.
삼이업.
먹을 게 많지가 않단 말이죠. 그냥 프로토스의 병력이 빠졌을 때 노려서 치고 나갈 때, 이때 테란이 나간 걸 후회하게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네. 이 병력을 잡아먹어야 돼요.
그럴 때 다시 리콜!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또 들어가요.
거기에요 하면서 말이죠.
정면 대결!
레이커.
정면 대결 절대 안 해준다라는 걸로.
측면만 후벼 파겠다라는 거죠.
네.
이영호라 하더라도 한시 쪽 모두와 열두 시, 다섯 시까지 한 번에 부술 수는 없는 처지거든요.
그렇죠. 풀 뜯어먹고 싸우자는 거죠, 지금요.
그렇죠. 지금은 본진 앞마당을 제외한 세 군데, 네 군데의 넥서스가 돌아가는데 그중에 절반이 터져도 두 군데는 돌아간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그렇죠. 도네임.
바깥쪽에 나가 있는 병력과는 상대 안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네. 와, 밀어내고 여기 지우고 좀 들어갑니까, 물량으로.
네.
김승현.
자, 그 와중에 야, 여기 vulture 둘하고 골리앗 둘이 들어가서 멀티를 털지만 나와 있는 병력을 가지고 이영호 선수가 자, 병력을 그냥 멀티를 깨러 갑니다.
야, 이거는 마법 잘 들어가는데요.
예.
네.
네, 못 먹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고.
자, 프로토스도 지금 고민이 많을 겁니다. 자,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병력을 모아야 됩니다. 모아서 이거랑 싸워야죠, 이제는.
네, 한 방 들어갔고 마법은
예.
예.
공짜예요.
아니, 와야죠.
자, 지금 일곱 시에 있는 병력들이 지금은 와서, 예, 이거, 이거 어느 세월에 다 부숩니까?
와야죠. 예.
네, 예.
하지만, 골리앗만 없으면 최강이죠.
언젠가 때리면 죽겠죠.
그렇죠.
이 탱크가 많아서 지금 있는 병력으로 정면 대결이 안 돼요.
아비터 숟가락 살인마 들어가야죠.
네.
어떻게 돼? 야, 나옵니까
위에서,
아니, 살려야죠.
이번에?
얼려야죠. 얼려야죠.
예.
이번에
아니, 얼려.
병력이 뭉치지 않아야, 이게,
뭐
야, 넥서스 올라가는데 봤어요.
넥서스 여기 올라가는
아,
취소.
거.
취소! 야.
오, 저 이제 집중력 정신 여기 어떻게 돼?
자, 정면 대결.
정신력 싸움이야, 정신력 싸움.
깜짝 놀랐죠? 자, 정면 대결!
자, 이번 들어가네요.
정면 대결! 있는 병력 가지고
아비타!
아비터 최종 병기, 최종 병기.
Arbiter! Arbiter! Stasis field로!
자, 셋!
자, 들어갑니까? 이번에 밉니까?
Stasis field 결국 Arbiter가!
최종 병기 제재.
결국 Arbiter가! 제재!
어, probe 잡았고요.
아, 네.
올려주는 거 보세요. 와, 여기서. 자, 그래도 안으로 파고들면서 하나 좀 때렸고. 네, 여기서 터치하고 좀 두 개.
진짜 기술 위주로 마법 위주로 플레이를 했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뚝심 이런 걸 지금 보여줄 준비가 다 되어 있거든요. 네. 이거 게이트웨이가 네 개밖에 없으면은 안 되거든요. 그렇기
네.
그렇죠.
때문에 육 게이트 정도까지는 마련을 해놓고 그다음에 observer로 상대방의 팩토리 상황을 보고 굉장히 일찍 왔고 테크로 시선 끌고 중간에다가 마인 매설해서 추가 병력 루트 끌어놓고 트리플 지역 밀어버리겠다라는 생각.
그렇죠. 머신 샵 일찍 붙이고.
와, 와, 대응 좋았는데요, 이거.
어, 여기서, 여기서.
자, 예, 근데 위쪽에 위쪽에 트리플 지역은 어떠냐는 거죠.
아, 한 발 들어갔어요. 그렇죠. 여기 dragoon이 좀 많이
어쩌냐는 거죠.
예,
맞았습니다.
예, 빠른 확장을 했을 때 예, 이렇게 지금은 대응을 하겠다라는 이영호 선수의 생각이었었는데 자,
네,
예.
vulture도 왔어요.
추가병력. 자, 하나씩 아픈 dragoon들 정리되고요.
자, 오, 예, 자, 게이트웨이는 많거든요. 아, 다만 이게 나와야 이 병력이죠.
네.
그렇죠.
예, 뒤로 슬금슬금 빠지면서 최대한 zealot이 확보가 될 때까지 시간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네 개, 네 개, 네 개
dragoon으로, 자, dragoon으로
와, 세 개, 네 개.
끌어당기고.
observer도 있기 때문에 자, 트리플 지역 쪽.
내놓고 probe 솎아주고.
아우.
어우.
예, 자, 셔틀과 zealot도 지금은 아, 필요한 시점이 됐고요.
네.
아, 이거 깨지나요?
했습니다. 네.
와, 진짜 이 분위기 파악을 잘합니다. 이게 아, 프로토스로서는 일단 one observer의 셔틀까지, 셔틀 zealot까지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vulture가 많다 보니까 또 없이 그냥 사팩에서
그렇죠. 빠른 팩토리였어요. 근데 병력 짜내고 와서 트리플 파괴.
네. 자, 위에서 자리 잡았죠. 위에서
예.
네.
비트 샷 잔뜩 나오게끔.
어, 먼저 맞기 시작합니다.
자, dragoon 공격 안 닿는 어중간한 위치 노리는 거죠.
예, 저 dragoon이 앞에서 앞에서 네 개 다섯 개만 지금 때리 때리고 있어요.
네, 내리면 내리면 못 내리게, 못 내리게. 어?
아니, 야, 이게 아 정말 싸우기 싫게끔.
vulture가 좀 많아요.
쓰는데 동원했던 병력들을 진짜 뿌리
아니,
아, 들어가다가.
끝까지 사용하겠다는 거거든요.
아 참,
자, 여기 지금 바리케이트 지금 역할 해주고, 언덕 위쪽 데미지예요.
아 dragoon이, 네, dragoon이 아래쪽에서 정말 훨씬 많은 병력이 죽었어요.
아니, 다, 어어어어어.
아, vulture 난입까지!
vulture 난입까지.
아, 이거 vulture
아,
아 정말.
녹았어요.
투탱으로 지금 dragoon을 진짜 피를 말리고 있어요.
아, 위에 탱크는 미끼 상품.
아니 그 병력을 정면으로 싸우면 분명히 이길 만한 병력이었는데 그 좁은 구역으로 들어가서 셔틀로 이득 못 보게 하는 아 자리 잡기.
네. 그렇죠. 자, 여기 타이밍. 자, 들어가면서 후벼 파고 있습니다. 아픈 부분이거든요. 계속해서 수영 걸어주고 있죠.
네, 벌
자, 마인 매설 이병력.
탱크를 잡았습니다만은 vulture 또 난입.
자, 아래 또 들어가죠. 아우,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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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꾼 한 개 한 개 정말 소요 중이에요. 배불린 플레이 좀 하려다가 지금 찢어주고 있죠.
예, 아, probe도 지금 꽤나 많이 잡혔고 테란은 아, 추가 확장까지도 지금 성공시키는 분위기고요.
마법 없을 때 싸우려고 하는 거죠.
마법 없을 때 싸우기 위한
예.
예.
목적이에요 이게.
그렇죠. 김승현 선수의 중심은 마법이니까요.
예, 게이트웨이는 이미 늘어나지 않고 있고
네. 많은 상태의 테란의 일업된 병력을 상대로 프로토스가 정면 대결 한 번만 지면은 그냥 끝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다리 쪽까지 왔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 깔고. 자, 트리플 지역 쪽으로 들어가는 움직임 공일업이 완료가 됐고.
또 병력이 너무 많고요.
나와야 돼요.
예, 물량으로, 물량으로 힘싸움 하는데 지금 뭐 도와줄 수 있는 arbiter 하나 없거든요.
네, 아래쪽에서 zealot까지 올라오기는 합니다만은 윗선에 있는 병력이 다 녹으면 안 돼요.
네. 아, 병력 다 녹았습니다.
아,
위에 triple 파괴되죠. 이번 경기 쐐기 받고 체제
제재.
최종 경기 이영호 오늘 경기 김승현 선수 누르고 사 강 진출을 이뤄냅니다. 우승 후보의 강력한 우승 후보.
아, 이영호의 다전제. 아, 뭐 세 번째 경기에서 아비터 리콜에 너무나도 고통을 많이 받았다. 그렇다면은 단순한 건 아니겠습니까? 리콜이 나오기 전에 경기를 끝내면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예, 이런 이야기를 했고.